이게 이벤트가 시간 지나면은 그냥 끝나기 때문에 오늘은 요거 만드는 거는 조금 미루고 이벤트 그거 한번 해봅시다. 네 시에 여기서 사람들하고 말 걸면은 인사할 수 있죠. 우호도 올릴 수 있고
Hey there.
대화. 요거 우호도.
Ah, hey there.
Hey there.
응? 됐다.
Welcome all. For some of the new folks among us, I shall be reviving the age-old tradition of regaling y'all with the origins of our fine celebration. <clears throat>
맞아요. 호감도가 오르면은 할인도 해주고.
The Day of Memories is a festival celebrated all across the free cities. Some folk have different ways of celebrating, but the fundamentals remain. We all are aiming not to forget about those who came before us. But the Day of Memories is not just about sorrow, not only about loss, though it did begin as the result of a rather tragic event. Indeed, we aim not to mourn the absence of those since past, but rather to honor their memory and look forward to the future.
아, 돌아가신 가족을 추모하는 행사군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유령을 찾나봐. 이렇게 돌아가신 가족을 추모하는 마음으로.
Like most things, we Sandrockers like to do things a little differently around here. Back when Martel had just discovered the Oasis, it wasn't that long removed from the Age of Darkness, when people were still cowering underground. Martel thought to organize a game not unlike hide and seek to finally take advantage of the freedom offered by the vastness of the above.
She had people hang lanterns all across the forest around the oasis to tell our ancestors, as well as people traveling the desert, that we're here and we're doing well.
음, 조금 있다가 이제 기원등 행사도 있거든요. 이렇게 이제 뭐 등, 등을 이렇게 불을 켜가지고 하늘로 이렇게 날려보내는 거 있잖아요. 우리 선조들한테 우리가 여기 있다, 잘 살고 있다, 요걸 알리기 위해서 이제 기원등 행사도 있고,
We'll continue that tradition today.
전통이라는 거죠.
Let our tears and joy resonate across the desert.
어, 돌아가신 가족들에게 우리 목소리를 들려주고 여기 잘 살고 있다 알리기 위해서.
Let our departed ones know, with one voice, our one message. And that come, let us bow our heads and take a moment of silence in remembrance of those not with us to celebrate today. Now, without further ado, let the day of memories festivities begin!
어, 준비. 뭐야? 당신은 유령 사냥꾼입니다. 유령이, 유령 사냥꾼 다섯 명, 유령 열 명이네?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준비. 뭐야? 어? 됐다. 유령들은 지금 숨으세요. 자, 이거 게임 해가지고 잘하면은 그 탐, 탐지기를 먹을 수 있다겠죠? 추가 탐지기. 자, 추가, 추가 탐지기. 요거 제가 좀 하거든요. 아, 아, 보라색. 그렇지. 어, 추가 탐지기 먹었어, 지금. 그렇지. 추가 탐지기. 아이고, 노란색이었어. 노란색. 추가 탐지기. 빨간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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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색. 녹색. 빨간색. 아, 노란색이 나와야 되는데? 노란색. 이십삼 초, 이십일 초. 자, 보라색. 노란색. 노란색. 보라색. 빨간색. 오케이. 자, 지금 탐지기 여섯 개. <laughs> 탐지기 여섯 개. 내가 좀 해. 좋아. 일곱 개 탐지기. 빨간색. 아, 됐어. 자, 유령 여덟 명.
요거 먹어야 되죠? 어? 여기 방금 숨었어. 내가 봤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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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찾았다. 오, 가지고 있던 배지 다 주네? <laughs> 이쪽으로 못 나가는구나. 유령 지금 다섯 명 남았네. 음. 유령이 다섯 명 남았어요. 음. 잘 안 보이는데? 어? 잘 안 보여. 여기 풍선 밖으로는 못 나가는 것 같고. 응? 아이고. 어쨌든 한, 한 마리, 한 명 잡았어, 한 명. 일 등? 그죠? 배지 지금 제일 많네. 일 등 하면은 또 무슨 선물 있다고 그랬죠? 좋았어. 유령을 다 잡읍시다. 하나, 노란색, 빨간색, 노란색, 보라색. 유령 감지기. 유령 감지기를 많이 모아야. 오케이, 세 개. 유령 감지기 네 개 됐고. 파란색, 빨간색, 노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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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색. 아이고, 저 보라색을 못 맞췄네. 노란색, 노란색, 파란색, 노란색, 보라색. 여섯 개. 빨간색, 노란색, 보라색. 여덟 개. 보라색. 아, 이걸 맞췄어야 되는데. 노란색, 파란색, 빨간색, 파란색, 빨간색. 자, 움직이는 사람이 있다고요? 지금 유령이 여덟 명이거든? 움직이는 사람이 있다고? 움직이는 사람이 보이면은 말씀 좀 해주세요. 한 명이라도 찾아야 되거든? 어? 지금 쓰레기통 움, 움직였어. 이거 봐. 찾았어. <laughs> 한 명 찾았어. 내가 봤어. 내가 봤어. 여기도 수상해, 여기. 이거, 이거, 이거. 이 상자가 수상해, 상자. 이거 봐. 대박. 완전 도사가 돼버렸는데? 그러게요. 어, 여기도 있어. 움직이는 거 봤어. 이거, 이거, 이거. 귀신이 돼버렸잖아. 자, 일 등? 일 등 해가지고 내가 일 등 상, 상, 상품을 받는 거죠? 예. 자, 압도적 일 등. 오, 하이디가 지금 스물다섯 개네? 서른여섯 개. <clears throat> 하이디 잘 찾는다. 어? 내가 이제 유령이네? 아, 지금 빨리 어디에 숨을 것인가 찾아야 되는데. 어디에 숨을 것인가. 아유, 뭐야, 이거 왜 걸어? 에야. 오씨. 어. 어, 휘장을 먹어야 되는데. 아니, 먹다가 들킬까봐. 이거 봐. 저 들킬까봐 못 먹겠어. 지금 이거 들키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거 다 뺏기잖아요. 그죠? 아, 이게 정기적으로 흔들리는구나. 덜그럭덜그럭. 이 흔들리는 건 막을 수가 없네. 오, 요 휘장, 휘장 옆에 숨어 있으니까 휘장이 나오면서 나한테 들어오는구나.
이, 이건 먹어야지. 이건 먹어야지, 이건. 먹어야지. 아, 못 움직이나? 아, 이건 먹어야지. 어. 어? 아이고, 들켰어. 아유. 이게 뭐지? 아유, 저 아저씨가 다 먹었어. 십사 초. 십 초. 숨는 시간 일 분이네. 사십 초. 어디에 숨어야 되지? 여기에 숨을까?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삼십 초. 아직 시간은 많이 있어요. 그치. 오케이. 지금 최대한 많이 먹어야 돼. 와, 나, 나 찾는 사람은 완전 대박이다. <laughs> 나 잡는 사람은 완전 대박이야. 와, 엄청 먹었어, 지금. 자, 십이 초, 십이 초, 십이 초. 어? 들켰다고? 뭐지? 응? 와, 휘장 백 개, 백 개 모았네? 응? 백 개 모았어. 막판에 좀, 어? <gasps> 삼백팔십 개. <laughs> 삼백팔십 개, 삼백팔십 개나 모았어. 오케이.